내면을 그리는 선, 무의식을 품은 예술, 감성의 크로키. 카메라가 세상에 등장한 순간 화가들은 더 이상 사실적 묘사에만 머물지 않았다. 그들의 시선은 외면을 넘어 내면으로 향했고 보이지 않는 인간 본질과 무의식을 탐구하기 시작했다. 이십 세기 초 프로이트의 무의식 세계관과 맞닿으며 예술은 새로운 흐름을 맞이했다. 자유로운 드로잉의 시대, 억눌린 감정과 욕망, 숨겨진 내면이 깨어나 빛을 찾아 헤매기 시작했다. 그곳은 예술가들에게 끝없는 영감의 원천이 되었다. 감성 크로키는 그 심연 속에서 피어난 불멸의 꽃이다. 화가의 손끝에서 춤추는 선과 색은 형태로만 머물지 않는다. 그것은 무의식의 바다에서 끓어오른 화력의 총체적 언어다. 화가는 선과 색으로 잊혀진 기억과 억눌린 욕망,